편하게 지내던 생활은 고작 4개월 만에 끝났다. 추가 1심이 끝나고 항소를 해서 다시 있던 곳으로 온 거다. 버스를 타고 가는데 가기가 정말 싫었다. 대인수 징역에서는 내 나이가 많은 편이 아니다. 그래서 내 밑으로는 거의 없다. 어디 방을 가도 형님들 뿐일 거고, 그 말은 곧 다시 수발지옥이란 뜻이다. 교도소 버스가 육중한 문을 통과하는 순간 벌써부터 한숨이 나온다. 입출소 대기실에서 짐검사, 신체검사를 마치고 직원과 함께 배방된 사동 앞에 섰다. 전에 있었던 그 사동이다. 나는 속으로 빌었다. 제발 전에 있던 그 방만은 아니길. 그 방은 정말 너무 고생이라 다시 가고 싶지 않았다. 방 번호를 알려주며 들어가라고 하는데 한숨이 나왔다. 그런데 안도의 한숨이었다. 다행히도 그 방은 아니었다. 그래서인지 기분이 좀 풀리고 힘이 났다. 짐을 들고 담당 부장에게 가니 아는 체를 해준다. 야, 니 또 왔네. 항소했드나? 포기하고 징역살로 갈 줄 알았더만. 예, 항소해가 다시 왔습니다. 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 타고 온다고 피곤하네요. 그래, 들어가 쉬라. 방에 조직 둘 있다. 알제? 알제. 그 말은 조직 있으니까 조심하란 뜻이다. 부장이 방문을 열며 방 안에 대고 말한다. 철컥. 정석아, 야도 조직이다. 잘해줘라. 예, 알아서 잘할 끼인께 걱정하지 마이소. 창가에 앉아있던 사람이 일어나며 대답한다. 내가 방에 짐을 넣고 문 앞에 서자 그 형님이 말을 건다. 네가 경국이가. 옆에 형님들한테 이야기 들었다. 네가 가고 내가 여 왔은께 내 잘 모르지. 내는 동화 식구 한정석이다. 예, 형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대수 식구 25살 김경국입니다. 그래. 그라고 여는 네 1년 밑에다. 인사해라. 그러자 한 살 어린 후배가 인사를 한다. 형님, 처음 뵙겠습니다. 수서 식구 24살 유정훈입니다. 그래, 반갑데이. 차차 이야기하자. 내 밑에 동생이 있다는 게 기분이 좋았다. 건달 셋뿐인 것도 좋았고 내가 딱 중간인 것도 좋았다. 형님은 우리가 인사를 마치자 방 사람들에게 한마디 하셨다. 다 들었지? 생활하는 동생인께 잘들 해라. 알았나? 예, 잘 알겠습니다.
내 자리는 뒤창 자리다. 나는 서열 2위였다. 예전엔 형들이 너무 많아서 가운데 찌그러져 잤는데 이제는 뒤창에서 편하게 잘 수 있었다. 형님 수발이는 동생이 다 한다. 나는 예의만 잘 지키면 됐다. 정말 너무 편했다. 그런데 동생이 혼자 수발이 하는 걸 보니 예전에 내가 떠올랐다. 그땐 내 밑에 동생 생기면 절대 저렇게 안 해야지 그렇게 다짐했었다. 근데 편함에 젖어 잠시 잊고 있었다. 그래서 운동 시간에 동생을 조용히 불렀다. 정훈아, 형들 수발이 한다고 힘들제? 그래도 니는 복 받은 기다. 나는 10명 되는 형님들 내 혼자 수발이 했다. 10명씩이나요? 형님 고생 많이 하셨겠습니다. 딴 게 아니고 오늘부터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 건 내가 할 테니까 내한테 크게 신경 쓰지 마라. 아닙니다, 형님. 제가 당연히 해야지요. 개안타. 네 마음 내 다 안다. 내가 재차 말하자 동생은 더 말하지 못했다. 그 후로 우린 정을 많이 나눴다. 빨래는 동생이 알아서 가져가 했고 그 외엔 내 건 내가 했다. 편하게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감사했으니까. 큰 교도소라 그런지 다들 징역이 어마어마했다. 10년은 명함도 못 내민가. 진짜 그땐 징역 많은 재소자들이 여기 다 모여있는 줄 알았다. 무기수가 그렇게 많은 것도 처음 알았다. 하루는 신입이 들어왔다. 얼굴이 완전히 죽어 있었다. 형님이 물었다. 신입, 그거 앉아라. 얼굴이 어두운 거 보인께 징역이 많은갑네. 여 방 사람들도 징역 다 많다. 힘내라. 알겠지? 신입이 대답한다. 예, 고맙습니다. 징역을 너무 많이 받아서 살맛이 안 납니다. 정신 좀 차릴 때까지 이해 좀 해주십시오. 그래, 그만 와 모르겠노. 그래도 네 소개는 해야지. 이름, 나이, 죄명은 됐고 징역 얼만지만 이야기해라. 징역 많으면 죄명이야 뻔한 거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이름은 한태희고 나이는 33살입니다. 징역은 좀 많습니다. 10년 받았... 신입이 말을 다 마치기도 전에 형님 얼굴 빛이 변하면서 소리친다. 야, 이 개새끼야. 뭐라고? 10년? 니 10년 받아가 여서 인상 푹 쓰고 자세 잡고 있었나? 이 새끼 뭐고? 빙시 또라이가. 야, 이 짜스가. 야는 무기고 자도 무기고 야는 20년, 최하가 15년이다. 개자스가. 어데 10년 갔다가 폼 잡고 지랄이고. 저 뺑키통 옆에 가가 무릎 꿇어라. 개자스가 각 마 씹새끼가.
신임은 뺑키통 옆에 가서 무릎을 꿇었다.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님들 저보다 징역 많으신 줄 몰랐습니다. 그제서야 신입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파악이 되는지 형님께 죄송하다는 말을 연심해댔다. 나도 기가 차서 웃음이 나왔다. 그래서 한마디 했다. 태희씨, 여기 다 징역 많이 많은 사람들인데 10년간 무게 잡으며 여 있는 사람들 기분 좋겠나? 10년 금방 가요. 그니까 똥폼 잡지 말고 방 사람들 말 잘 들이소. 예, 잘 알겠습니다. 제가 징역이 제일 많은 거라 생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신입이 이야기하자 형님은 아직 화가 덜 풀리신 것인지 어이없다는 듯 쓴웃음을 지으며 신입에게 말했다. 야, 니는 있는 동안 숨도 쉬지 마라. 10년가 어데 숨을 쉬노? 숨 안 쉬어도 10년 간다, 새끼야. 살다 살다 저런 거 처음 보네. 귀엽구로 10년가 개폼 잡는 거 생각하면 씨바 칵 마치기 빌라. 10년이면 분명 많은 징역이 맞다. 신입도 징역이 처음이다 보니 10년이면 많이 받았고 그 정도로 많이 받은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한 모양이다. 너 역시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지만 징역을 살다 보니 발에 처이는 게 무기였고 20년은 평범한 징역이었다. 징역 많은 재소자들이 그렇게 많다는 것에 놀랐다. 그 뒤로도 비슷한 신입들이 들어왔고 웃긴 건 자기도 혼났던 놈이 나중엔 신입 훈계를 하고 있더라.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는 더니 딱 그 말이다. 시간이 또 흘러갔다. 이제 이감 준비를 해야겠다. 확정되고 분류심사를 받으면 내가 지낼 교도소가 정해진다. 어디로 갈지 궁금하고 긴장이 됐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좀 특이한 날을 봤다. 아침부터 이상하게 조용했다. 배식도 늦었다. 형님이 소지를 불렀다. 야, 소지야, 그거 없나? 그러자 소지가 급하게 뛰어왔다. 형님, 지금 부르면 안 됩니다. 우리도 못 움직이게 합니다. 분위기 딱 보인께 오늘 넥타이 공장 돌리는 갑습니다. 며칠 전부터 시시했는데 진짠가 봅니다. 소지가 조용히 이야기를 했다. 넥타이 공장은 사형장을 이야기하는 은어다. 부장이 전부 조용히 있으라 했다. 형님이 일어서시더니 뒤창 쪽으로 가서 밖을 내가 보셨다. 그러면서 내한테 손짓을 하며 오라고 하셨다. 경국아, 여 와봐라. 저기 있제. 저가 사형장이다. 교회 비슷한 거 비제. 예, 형님. 보입니다, 형님. 저기는 들어가는 문만 있고 다시 저 문으로 나오는 사람은 없다. 사형당하고 뒷문으로 실리 가니까 그런 거다. 잘 봐라. 들어가는 거 보일 기다.
한참을 보니 무도 경관들이 둘이 한조가 되어 한 명을 붙들고 들어가는 게 보였다. 들어가고 한참을 있다 또 들어가고 순서대로 들어가는 것 같았다. 말처럼 들어가는 문만 있고 나오는 사람은 없었다. 그걸 보니 마음이 미묘하게 혼란스럽고 복잡했다. 그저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된다. 그때 사형수는 말만 하면 다 아는 사람들이다. 사회적인 파장이 너무 컸기에 집행이 빨리 이루어진 것 같다. 그게 우리나라에서 집행한 마지막 사형 집행이었다.